사랑 나누기 행사를 하셨는데 그게 바로 김장 담그기 행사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밝은해 광장의 김휘종입니다. 매년 겨울철 월동 준비 중에 하나로 김장 담그기가 있습니다. 이미 김장 시즌은 지났고 저희 집도 십일월 말에 장모님 댁에서 김장을 했는데 이번에 영상 주제가 바로 김장 담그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이천팔 년에 싸이가족 팔백만 번째 방문자에 당첨되신 분들과 함께 사랑 나누기 행사를 하셨는데 그게 바로 김장 담그기 행사였습니다. 이천팔 년을 시작으로 여러 해 사랑의 김장 행사를 했었는데 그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며 이천이십 년을 따뜻하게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먼저 이천팔 년의 모습입니다. 십일월 말에 지지자들과 함께 절인 배추 천 포기로 김장을 하셨습니다. 어려운 분들이 경기도 안 좋아 더 힘드실 텐데 조금이라도 추운 겨울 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한다고 말씀하셨고, 김장 담그기를 마치신 후에는 인근 아동복지시설을 찾아 김치와 지지자들이 직접 재배한 쌀을 전달하고 아동들과 함께 점심 식사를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서울역 부근 쪽방촌을 둘러보시며 김치 등과 식료품을 전달하고 주민들을 위로하셨습니다. 한 해 지나 이천구 년 십이월 초 소년소녀 가장 돕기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에 참여하셨습니다. 많은 지지자들과 함께 김장 담그기 행사에 참석하셨는데 봉사자 백여 명과 함께 배추 천오백 포기에 양념을 버무리며 구슬땀을 흘리셨습니다. 함께 진행한 바자회에 참석하셔서 직접 바자회 물건과 떡볶이 등도 파시며 의미 있는 활동을 하셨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하순에는 사랑의 김장을 위해 농작물을 기증해 주신 어느 지지자님의 밭에 가서 지지자들과 함께 배추, 무, 파 등을 수확하셨습니다. 근데 수확한 배추로 사랑의 김장 담그기 행사를 하려 했으나 다른 바쁘신 일정으로 인해 소년소녀 가장과 독거노인에게 나눠줄 김장 행사엔 안타깝게 그 해는 참석하지 못하셨습니다. 이천십일 년에도 사랑의 김장 행사는 계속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일회성으로 그치지 않고 약속을 지키며 사 년째 이어져 왔기에 카메라가 있다고 말씀하시며 김장에 참여하셨습니다. 이날은 배추 삼천 포기로 김장을 하셨고 팬카페에서 기부한 쌀과 함께 용산 쪽방촌 거주민들과 결식아동 및 소년소녀 가장들에게 전달을 하였습니다.
힘든 이천이십 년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새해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천이십 년보다 더 행복하고 희망차고 신나는 일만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루빨리 자유의 몸이 되어 따뜻하고 밝은 해 광장으로 나오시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밝은해광장 멤버십 가입과 후원과 응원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